전에 인사동에 가면은 평화 만들기라는 카페가 있었습니다. 그 카페가 이제 그 인사동의 터줏대감들, 그 사람들이 주로 이제 출입을 하고, 그리고 이제 기자들, 문인들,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출입하는 곳이었는데, 그 조그마 이렇게 앉아서 뭘 술도 한잔하고 밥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조그맣게 하나 있었어요. 그 벽에 이제 이용악의 그리움이라는 시를 김지아 씨가 이제 그 매직으로 이렇게 벽에다 써놨었습니다. 그 시가 하도 좋아서 그 당시에는 이제 꽤 어렸을 때인데 20대였을 때니까요. 대한민국에도 저런 시인이 있나 하고 그 주인한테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그 이용악이라고 하는 월북 시인인데 그러한 그분의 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그 이용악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처음 들었습니다. 그 눈 오는가 북쪽에는 함박눈 쏟아져 내리는가 그 시 아시죠? 험한 벼랑을 굽이굽이 돌아간 백무선 철길 위에 느릿느릿 밤새어 달려온 화물차 검은 지붕에 연달린 산과 산 사이에 너를 남기고 온 작은 마을에도 복된 눈 내리는가. 잉크병 얼어드는 이러한 밤에 어쩌자고 잠을 깨어 그리운 곳 차마 그리운 곳 눈 오는가 북쪽엔 함박눈은 쏟아져 내리는가. 이게 이제 그 그리움의 전문입니다. 어떤 사람은 이제 그 이용악을 러시아의 예세닌하고도 비교를 하고 그러더라고요. 제가 볼 때는 이용악이 훨씬 더 위대한 시인인데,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 전라도 가시네라는 그 시를 들려드릴 텐데, 이게 굉장히 그 옛날 말들이 많아가지고 좀 어렵더라고요. 그 백석시도 읽어보면은 그